네, 첫 번째 선정되신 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닉네임 신이시연님이고요. 종목명은 부광약품이라고 합니다. 매수가는 이만 칠천 원이고요. 비중은 삼십 퍼센트라고 하는데요. 우리 대표님이 우리 신이시연님의 고민 해결해 주실 예정이니까요. 계속해서 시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를 외봉이라고 하고요. 예, top이 하나가 있죠. 그리고 top이 하나가 더 있죠. 자, 이걸 뭐라 그래요? 쌍봉 내지는 double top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때 이 포인트는 매수의 자리가 아니라 매도의 자리가 되는 거예요. 결과론적으로 이 종목은 일단 야, 나는 있잖아. 이렇게 두 번 해먹고 이제 그만 빠이빠이 사요나라 안녕 하고 싶다는 얘기예요. 일단 그거예요. 자, 근데 그럼 대표님 끝났나요? 아직 희망은 버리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한 번 더 혹은 더 큰 상승을 준비할 가능성을 갖고 있다. 왜? 자, 왼쪽 어깨가 있고요. 자, 센터에 헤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어깨가 있어요. 그죠? 이걸 제가 뭐라고 표현을 해요? Reverse head and shoulder라 얘기를 하죠. 자, 그렇다면 지금 현재 주가 위치를 보게 되면 자, 주가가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골드 크로스를 내려고 하고 있어요. 자, 이십일선이 위에 위치하고 있고요. 아래에서 오일선이 쫙 올라옵니다. 골드 크로스가 나왔다. 이거는 아, 내가 좀 더 상승의 의지를 갖고 있구나라고 우리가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어요. 자, 아직 오늘 주가 자체는 골드 크로스가 나지 않았지만 오늘의 주가보다 조금만 위에 위치한 흐름이 내일 이루어지면 자, 내일 이후에 주가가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골드 크로스가 나오게 돼요. 그러면 추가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그 위에 이 해당되는 이평선, 자, 십일선이 살짝 누르고 있지만은 십일선을 뚫고 올라가는 흐름이 있다면은 그 위에 백이십일선과 육십일선이 있는데 이 부분들은 저항이 되지 않고 올라갈 확률을 갖고 있다. 그럼 이 종목은 어디까지 타겟팅, 목표가를 가져갈 수 있겠는가? 자, 고점과 고점을 한번 이렇게 연결해 볼게요. 그리고 주가가 reverse head and shoulder가 형성이 된다면 이렇게 어디까지? 자, 삼만 원대에 가까운 가격까지 다시 올라갈 확률을 갖고 있다는 얘기죠. 이해되실까요? 자, 근데 기억하십시오. 전제는 무엇이에요? Reverse head and shoulder가 완성이 되고 실패가 안 돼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지난, 지난주에 만들었던 최저점 가격이 어디다? 이만 이천삼백 원에 대해서 손절 라인을 반드시 잡기를 바란다는 얘기죠. 이만 이천삼백 원이 깨지면은 아쉬워 마시고 일단 손절하세요. 그리고 난 다음에 흐름을 보세요. 그리고 이만 육백오십 원에 해당하는 이 저점 라인대에 대해서 지지 모양을 가져가는지 보십시오. 그리고 턴에서 다시 올라와서 내가 손절했던 이만 이천삼백 원을 다시 올라온다면 재진입하신다면은 아래쪽으로 떨어진 만큼에 대한 리스크를 회피할 수 있다는 얘기죠. 이게 바로 대응이고 전략이 되는 거예요. 어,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은 이만 삼천 원, 현재 오늘 이만 삼천이백 원인데요. 내일 이만 삼천이백 원 지지가 되면은 추가 매수해도 좋습니다. 단 손절 라인은 이만 이천삼백 원을 꼭 지키시고 추가 진입을 통해 가지고 평균 단가 이만 칠천 원에서 더 아래로 내려와서 주가를 쭉 끌고 왔을 때 물량으로 수익을 더 극대화시키는 전략도 필요하겠다라고 정리하도록 할게요.
이 다음 선정되신 분 알아보겠습니다. 닉네임 고고님인데요. 종목명은 케이비아이 메탈이라고 합니다. 매수가 이천오백육십 원이고요. 비중 이십 퍼센트라고 하는데요. 우리 대표님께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단타로 접근하셔서 분차트 관점에서 한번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오백육십 원의 가격대 라인이면 대략적으로 네, 여기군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를 이렇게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때 매수했다 한번 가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이라고 할게요. 자, 수익을 주다가 수익을 반납하고 이만큼 떨어졌어요. 아! 손절을 못했어요. 자, 그런데 그 다음날 짠 나옵니다. 빠져나올 기회를 줬어요, 안 줬어요? 줬죠. 그런데 그놈의 욕심이 발동합니다. 이제 갈 거야. 가긴 어딜 갑니까? 다시 빠집니다. 어, 이러고 있다가 주가가 다시 한번 어떻게 돼요? 한 번 더 올라가 주십니다. 그래서 수익을 낼 기회를 주시죠. 보시는 바와 같이. 그죠? 빠. 자, 그런데 여기에서 팔지 않았다는 건 대단히 큰 문제가 있죠. 왜 그럴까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죠. 앞서 부광약품 설명드릴 때 어떤 설명드렸을까요? 자, 외봉 떨어졌다가 쌍봉. 전고점 영역에 왔었을 때 무슨 자리다? 이 자리? 매도 자리란 얘기죠. 단타로 접근했는데 매도해야 될 자리에서 이 자리에서 홀딩하고 보유했다. 매매 기준이 아주 잘못된 거죠. 이해될까요? 단타로 접근했으면 단타다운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데 주가가 여기서 다시 매도를 못했어요. 그래서 주가가 어떻게 또 떨어졌습니다. 아, 어제 팔걸 이러면서 그 다음날 아침에 시초가 출발합니다. 어디에서? 짠, 이천오백육십 원에서 올라오죠. 그런데 또다시 팔지 않고 떨어집니다. 자, 보시, 보시겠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어떤 김밥이 있어요? 상승형 삼각김밥이 딱 나오죠. 보일까요? 그런데 이게 여기를 깨면 어떤 일이 발생됩니까? 상승형 삼각김밥이 아닌 하락형 삼각김밥이에요. 자, 상승형 삼각김밥이 되려면은 주가가 어디? 여기를 넘어가야 돼요. 근데 못 넘어갔다는 얘기는 이 삼각김밥이 어떻게 됐어요? 상했다. 상해서 어떻게 됩니까? 주가가 보신 바와 같이 자, 하락으로 넘어가게 되죠.
보이시죠? 자, 대단히 안타까운데, 자, 그래도 그나마 다행스럽다. 왜 다행스럽다? 고점 대비 하락 일 파, 이 파, 삼 파까지 만들면서 double bottom을 만들었죠. 자, 자, 이 종목은 어떻게 접근할까요? 바로 이 자리가 이제 눌림목으로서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다. 무조건 주가가 막 날아간다는 게 아니에요. 이러한 하락 추세에 대한 저항이 있고 전고점에 대한 강한 매물대 저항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뚫기 전에는 아직 갈 수 없다. 기본적인 게 저항에서 매도하고 지지에서 매수해라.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야기 드린 거는 오늘 저점 이천이백오십 원 저점 컷라인 잡고 추가 진입 이천오백 원대에서 정리하는 컨셉으로 전략을 세워가시면 좋겠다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 봐보도록 하겠습니다.